어, 미국의 어, 마약거리에 관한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저희 어, 다운타운에도 노숙자들이 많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마약에 노출되어 있는 것을 보고, 또 제가 선교했던 원주민 마을에도 어, 마약에 노출되어 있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 죽어가는 사람들을 봅니다. 어, 밴쿠버에서 노숙인 사역을 하는 한 단체를 방문했을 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 밴쿠버 다운타운 쪽에 그렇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또 관광을 오고 정말 화려한 거리, 그 바로 한 블럭 뒤에 어, 너무나 끔찍한 광경, 정말 어, 좀비들이 길을 걷는 것 같은 그런 끔찍한 광경을 마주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이 마약거리에 관한 뉴스에서 나왔던, 다루었던 이 마약이 뭐였냐면 마약성 진통제인 펜타닐이라고 하는 성분입니다. 이 펜타닐이라고 하는 이 마약을 먹기 시작하면 이, 이 펜타닐 성분이 모든 근육에 대한 통제가 불가능하도록 만들어요. 그래서 몸이 점점 굳어버립니다. 그래서 길거리에 이, 이, 그 당시 뉴스를 볼 때 길거리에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냥 움직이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습니다. 여기저기에 사람들이 꼼짝 못하고 그냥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어느 하나 이상하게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왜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근데 더 무서운 것은 뭐냐? 이 펜타닐이라고 하는 성분이 우리가 잠을 잘 때 모든 근육들이 이완이 되지만 잠을 자는 동안에도 우리가 숨을 쉴 수 있도록 계속해서 움직여주는 수면근, 그 수면근마저도 마비를 시켜서 결국 사람으로 하여금 죽음에 이르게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더 무서운 건 뭐냐? 사람들이 거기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강력한 것을 찾는다는 거죠. 끊임없이 그들 가운데 그 추구하는 쾌락, 그것이 그 끝을, 그 끝이 죽음인 걸 알면서도 그것을 멈추지 못하고 이제 계속해서 이 펜타닐에 대한 규제가 심해지고 약을 구하는 게 어렵고 펜타닐만으로도 만족이 안 되니까 사람들이 동물 마취제의 일종인 자일라진이라고 하는 약을 또 복용하기 시작합니다. 이 뉴스에서 한 그 의사분이 나오셔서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하시냐면 악마와의 거래다. 그러니까 자기의, 자기의 모든 영혼을, 자기의 삶을 완전히 다 망가뜨리는 그 악마와의 거래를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다. 근데 안타깝게도 그것을 멈추기가 너무너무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비단 미국의 문제만이 아니고 한국에도 이 펜타닐이 굉장히 빠르게 의사들의 합법적인 처방을 통해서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펜타닐로 인해서 고통받았던 두 명의 청소년들이 인터뷰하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 그때 한 청소년이 이렇게 말합니다.
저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전 제가 굉장히 의지가 강하고 열심히 살아왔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너무 마음이 힘들고 어려워서 한 번쯤은 좀 행복해보고 싶다, 그런 마음 때문에 어, 그냥 펜타닐이라고 하는 어, 마약, 마약에 손을 댔는데 어, 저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또 다른 친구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한번 지옥을 경험해보고 정신을 차려야지. 그 호기심 때문에, 친구들이 말하는 그 호기심 때문에 한번 경험해보고 정신을 차려야지 하고 손을 댔다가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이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에 대해서 그냥 손대면 인생이 망가진다는 것만 알면 좋겠다, 이렇게 경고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마약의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마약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지금 여호수아가 이제 그의 인생의 마지막 시점에서 유언을 남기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 놀랍게도 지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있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너희 가운데 있는 그 신들을 치워버려라. 그들 가운데 우상을 섬기는 우상숭배 죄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오늘 본문의 한 장 앞으로 넘어가 보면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 이끌어내시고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모든 적들로부터 승리하게 하시고 그 땅에 정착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셨다. 그 땅에 평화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더 이상 전쟁의 위협이 없었다. 근데 그것이 오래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주신 그 평화가 오래 지속된 후에 지금 여호수아가 마지막 그의 인생의 마지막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하고 있는 유언 같은 메시지가 뭐냐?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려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펜타닐이라고 하는 마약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에서 멈춰, 삶이 멈춰 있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살아있어요. 살아있지만 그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여러분 살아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살아있으나 그러나 죽은 것과 같은 삶, 멈춰있는 삶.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할 때 그들의 삶은 멈춰 있었어요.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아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오랜 시간 동안 평화가 지속되면서 그들이 다시 그 우상을 숭배하며 다시 그들이 하나님과 무관했던 죄에 노예된 삶으로 돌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이 이야기가 그렇게 마약거리에 있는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이야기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기도도 하고 또 말씀도 보고 예배도 드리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점점 점점 멀어지고 우리가 종교적인 열심은 있고 예배는 드리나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모든 것이 스탑되어 버린, 멈춰버린, 마치 그 길거리의 좀비처럼 멈춰버린 그러한 신앙생활 우리가 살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런 축복을 주셨을 때 마땅히 그들에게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그들이 큰 감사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뜨겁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오히려 그들 가운데 있는 이방 민족들이 우상을 숭배할 때 그들에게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을 오히려 전하고 오히려 그들이 우상으로부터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이 마땅히 그들이 했어야 할 일일 터인데 오히려 그들 가운데 있는 그 우상으로 그들이 오히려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 모습, 그 안타까운 모습 가운데 오늘 여호수아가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라. 온전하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타밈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타밈의 뜻은 뭐냐면 많은 것들을 갖추어서 온전해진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 타밈의 뜻은 순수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어떻게 이 온전함이라고 하는 말과 순수함이 매치가 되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온전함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영적인 순수함으로부터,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온전한 그 믿음으로부터 우리의 삶이 온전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 가운데 있는 우상들을 치워버리고 하나님만 섬기는 신앙적인 결단을 하라라고 여호수아가 촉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 다른 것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이러한 것 저러한 것 많은 것들로 채워져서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온전하게 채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분을 향한 믿음으로만 채워질 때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 제가 조금 더 건강해지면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돈을 많이 벌면, 하나님 제가 사업이 잘 되면, 자녀가 좋은 대학에 가면 하나님 제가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겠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그 다른 어떠한 것으로, 건강으로, 돈으로, 사업이 잘 되는 것으로, 자녀가 좋은 대학 가는 것으로 우리의 삶이 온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우리의 삶이 온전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나님 이게 잘 되면 제가 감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이게 잘 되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말하지만, 우리가 지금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에 지금 내가 감사하지 못하면 많은 것들을 얻어도 여러분 감사할 수 없습니다. 지금 내 삶 가운데 하나님 제가 비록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을 제가 섬기겠습니다. 예배하겠습니다. 지금 하지 못하면 나중에 더 많은 것들을 이루고 내가 많은 사람들 앞에 성공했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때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매일매일 허락하신 것들에 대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감사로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바알 신앙은요, 가나안, 당시 가나안 땅, 또 애굽 땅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그들이 섬겼던 우상입니다. 근데 이 바알 신앙은 주로 태양신인 남신과 그리고 대지를 상징하는 여신이 결합함으로써 풍요와 다산을 준다라고 하는 우상 숭배에 근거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바알 신을 섬기는 이유는 풍요와 다산을 그들이 얻기 위해 섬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 현세적인 복을 위한 그것을 위해서 어, 그들이 여신의 대리자로 그 성전, 바알신의 성전에 여신의 대리자로 창녀를 세웁니다. 그러니까 성전에 창녀가 있어요. 그러니까 성전에 창녀가 있고 그 바알신을 숭배하러 가는 사람들이 그 성전에 있는 창녀들과 성적인 관계를 맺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들이 복을 받는다라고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알신을 섬긴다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어, 저희 나라가 어려울 때 우리가 농사 지을 때 또 우리가 뭐 어업을 하실 때 우리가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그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그들이 바알신을 섬기는 것으로부터 성적으로 타락하고 그 가운데 음행이 들어오고 그들 삶 가운데 있는 모든 영적인 질서가 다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상을 섬기는 것을 악하다라고 말하시는 거예요. 그것으로부터 사람이 더 이상 존귀하게 여겨지지 않고 가정의 모든 질서가 깨어지고 남자가 남자를, 여자가 여자를, 모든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다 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은 하나님으로만 채워지는 삶인 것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때, 뭔가가 더 필요할 때, 여러분, 여러분이 뭔가 더 필요한 그 자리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채워져야 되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외로울 때, 막막할 때, 여러분 병들어 몸이 아플 때, 여러분 부족한 뭔가 그 자리는 하나님을 향한 은혜로 채워져야 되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채워져야 되는 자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에 있어서 훈련을 잘 받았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의 삶 가운데 너무나 많은 것들이 부족했어요. 다윗은 끊임없이 전쟁 가운데 있었고 끊임없이 위협 가운데, 끊임없이 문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가 모든 것이 다 평안하고 정말 삶 가운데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아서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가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전제는 무엇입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비록 내 삶에 부족함이 있지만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믿음으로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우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육 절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그에게 목자 되신 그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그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나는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며 살겠다라고 결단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의 이 고백이 저 여러분의 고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만으로 채워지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그러면서 말하기를 십육 절입니다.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그들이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여호와 섬기겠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 그 내용이 십팔 절까지예요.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시니다 하니라. 여호수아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고백을 드릴 때 여러분 기뻐해야 되잖아요. 아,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음으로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고백하는구나 기뻐해야 되는데 십구 절에 여호수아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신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그들이 입으로는 여호와를 섬기겠다라고 말하지만 그들의 삶 가운데 여호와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또한 바알 신들을 섬기고 우상 신들을 함께 하나님과 함께 섬기는 그것에 대해서 여호수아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능히 여호와를 섬기지 못할 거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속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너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라고 말하는 그 고백에 하나님은 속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 절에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여호수아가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오 절로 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행함이 없는 신앙, 그 죽어버린 신앙에 대해서 너희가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구나. 하나님을 믿어서 내가 복을 받고, 바알을 믿어서 또 내가 복을 받고, 또 내가 이걸 믿어서 또 내가 이렇게 복을 받고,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을 이익의 방도라고 생각하는 그거에 대해서, 그 악함에 대해서 여호수아가 경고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에 말하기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지 못하고 그 은혜에 만족하지 못하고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진다.
근데 그 바로 위에 팔 절에 뭐라고 말하냐? 칠 절 팔 절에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해서 만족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 그러지 못하고 뭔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도 믿어보고 이것도 믿어보고 저것도 믿어보고 하는 그러한 삶에 대해서 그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에 보면 바울이 이제 아테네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저희 한국어 성경에는 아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아테네는 신전들이 많죠. 파르테논 신전부터 해서 많은 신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곳에 우상이 가득한 거예요. 근데 바울이 그걸 보고 지금 마음에 지금 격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이 이 아테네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십칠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바울이 아레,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지금 너무 화가 나는데 그 화가 나는 마음을 이렇게 억누르고 좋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보니 종교심이 많도다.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여러 우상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많은 우상을 섬기는 신전들이 있는데, 단들이 있는데 거기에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겨진 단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그들이 여러 신들을 섬기면서 그 신들로부터 복을 받으려고 하는데 어느 날 문득 생각을 해보니까 혹시 우리가 어떤 신의 이름을 빠뜨려서 그 신이 화가 나서 우리를 벌하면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기들이 다 알 수 없는 그 신들을 하나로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하는 명칭을 붙여서 거기에 단을 만들고 섬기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들이 그렇게 우상을 섬기는 그거에 대해서 바울은 너희가 알지 못하고 섬기는 그 신에 대해서 너희가 알게 하리라. 그러한 것들이 너희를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 가운데 구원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희가 말씀을 읽을 때 어쩌면 우상을 숭배하는 것, 그것이 우리와 멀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로 오 절에 마지막 때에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에 대해서 설명해 줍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를 텐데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큰 우상이라는 거예요. 자기를 사랑하는 것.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사람들이 돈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돈이 우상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것에 대한 결과가 뭐냐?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고 모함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한다. 쾌락이 우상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그들 가운데 열심은, 종교적인 열심은 있으나 그러나 그 능력을 부인하는 사람들에게 네가 돌아서라. 오늘 마지막 때에 있는 이 사람들의 모습이 그들이 영적으로 보면 그 마약거리에서 삶이 멈춰 있는 사람과 똑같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어떠한 것도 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향한 우상으로 가득하여서 그렇게 쾌락을 추구하다가 그 악함 가운데 멸망해 가는 그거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경건의 의미가 뭘까요? 경건은 헬라어로 유세베이아라고 합니다. 이 말은 그대로 풀어보면 좋은 두려움이라는 뜻이에요. 조금 더 의미를 살려 표현하면 바람직한 두려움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경건이라고 말하면 바람직한 두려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갈 때 내 삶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가, 내 삶 가운데 내가 섬기는 우상은 없나, 우리 자신을 살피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두려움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두려움이 바람직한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그 경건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유익하게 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요리를 할 때 칼을 쓰죠. 근데 우리가 칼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칼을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 칼을 무서워하는 것을 통해서 그 칼을 잘 다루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믿는 믿음 안에 신앙생활을 해갈 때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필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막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막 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오늘 여러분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마지막 유언으로 간곡하게 너희 가운데 있는 우상을 치워버려라. 또 그들이 예 우상을 치우겠습니다 라고 오늘 본문의 내용 가운데 고백하고 있지만 사사기 이 장 팔 절로 십일 절은 우리에게 정말 안타까운 소식을 들려줍니다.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여호수아가 경고했지만 그들이 그들 가운데 있는 우상을 치워버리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는 그것을 통해서 많은 세월이 지나서 그 다음 세대, 그 후 세대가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신앙생활이 미치는 영적인 영향력은 어마어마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 이웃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을 전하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상은 없는지 돌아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 결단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하나님으로만 만족하겠노라. 하나님으로만 채워지는 삶을 살겠노라. 여러분 결단하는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